하신 박진 선배님이 계신데 저를 먼저 하라고 한 거는 박진 선배님께서 아주 유려한 연설로 유명하시기 때문에 피날레를 좀 장식을 해달라라는 이 주최 측의 이 깊은 생각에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십팔 대 국회, 지금 방금 축사해 주신 김영호 의장님께서 국회의장을 하시고 또 박진 선배께서 외통위원장을 하셨던 그 십팔 대 국회 사 년을 어, 초선위원으로 지내면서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하나는 고종이 이제 그 열강에 이 시달리면서 내탕금을 내서 처음으로 미국의 공사관을 샀던 건물을 아주 우리가 전략적으로 협조를 해서 구입하게 됐었던 그런 일이었었고, 두 번째는 육이오 전쟁 때 참전했었던 참전국의 참전 용사의 후손들한테 장학금을 주고 한국에 유학을 오는 비용을 대는 그런 한국전쟁 기념재단을 만든 거였습니다. 그런데 제가 한국전쟁 기념재단을 만들게 된 이유가 바로 이상기 회장님과의 인연 때문이었습니다. 어, 저와 같이 터키를 방문하게 됐습니다. 여러 기자, 언론인과 또 이수성 전 총리님을 모시고 갔었는데, 그때 어, 이 한국전쟁 참전 용사 할아버지들을 뵀는데 그 자리에 몇몇 분이 손주를 데리고 오셨습니다. 근데 그, 어, 이 젊은이들이 저한테 회의 때 어, 한국에 가서 공부하고 싶은데 혹시 추천서를 써줄 수가 있느냐 그런 질문을 저한테도 했었고, 이 참전용사 할아버지들께서 처음에는 굉장히 한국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이런 말씀을 하시다가 조금 지나니까 굉장히 서운해하시는 거였어요. 젊음을 다 바치고 또 이제 가난하게 이제 돌아와서 이제 아이들도 잘 가르치지 못했는데 어, 한국에서 별로 이렇게 어, 그런 보답이 없다라는 그런 서운함이 있으신 것 같아서 어, 돌아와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이수성 총리님하고 어, 상의를 해서 그 재단을 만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뿐만이 아니라 정말 의장님, 또 박진 선배님, 또 배한선 선배님 어, 비롯해서 정말 훌륭한 선배님들이 이 자리를 함께 하신 거 보면 이상기 회장님이 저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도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인연을 가꾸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, 바로 그런 힘이 아시아엔이 이렇게 사 년 동안 번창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내년에 오 주년, 그리고 그 오 년 후에 십 주년에 더 성대한 이런 이 아시아엔의 발전한 모습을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축하드리겠습니다.